아, 정말 상쾌하다.
맑은 새벽 공기를 마시며 공원을 거닌 지 여러 달. 하루는 공원으로 들어가는 나무 계단에서 시선이 멈췄습니다.
어? 계단이 망가졌네.
오래된 탓인지 한쪽 귀퉁이가 못쓰게 허물어진 계단. 내 일이 아니라는 생각에 보고도 못 본 척 그냥 지나쳤지만 왠지 모르게 찜찜했습니다. 그런데 며칠 뒤 흔적도 없이 깔끔하게 수리된 나무 계단이 내 눈앞에서 그 자태를 자랑했습니다. 그때까지만 해도 공원 관리실에 세심한 배려인 줄만 알았죠. 마을 공원에 낯선 할아버지가 나타나기 전까지는요. 한 손에 망치를 들고 공원 이곳저곳을 기웃기웃 하시던 할아버지. 처음엔 살짝 겁이 나면서도 혹시나 해서 주의 깊게 보게 됐는데 그분은 누가 봐도 대단한 일을 하고 계셨습니다. 공원 안 경로당의 무너진 계단을 직접 손보시고 화단에 꽃과 나무도 심고 저만 모르고 있었지 알고 보니 마을 사람들 사이에선 마음 좋기로 소문난 어르신이었던 것입니다. 얼마 전 내가 무심히 보고 넘긴 망가진 나무 계단을 고쳐주신 분도 그 할아버지였습니다. 마을 공원을 내 집처럼 가꾸고 마을 사람들을 내 가족처럼 챙기는 할아버지의 지극정성. 이웃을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일하시는 할아버지의 사랑이 있어 우리 동네 공원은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낙원입니다.